막 쓸수있는 가성비 스마트워치 탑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오미의 2024 진정한 아몰레드 스마트워치 여성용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466 466 HD 화면을 가지고 있어서 화질이 정말 좋아요. 또한 블루투스 통화, 음성 제어, NFC, 스트레스 테스트, 수면 모니터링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. IP68 방수 등급으로 물에도 안전하고요. 한글 지원이 안 된다는 리뷰도 있지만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니 사용에는 큰 불편이 없을 거예요. 이 제품은 정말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. 만약 스마트워치를 찾고 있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오미의 2024 진정한 아몰레드 스마트워치 여성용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466 466 HD 화면을 가지고 있어서 화질이 정말 좋아요. 또한 블루투스 통화, 음성 제어, NFC, 스트레스 테스트, 수면 모니터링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. IP68 방수 등급으로 물에도 안전하고요. 한글 지원이 안 된다는 리뷰도 있지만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니 사용에는 큰 불편이 없을 거예요. 이 제품은 정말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가격 대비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. 만약 스마트워치를 찾고 있다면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LIGE 스마트워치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스마트워치는 실시간 활동을 추적하고 심박수를 모니터링해주는 최신 피트니스 동반자예요. 또한 생활 방수 디자인으로 땀과 비에 견딜 수 있어요. 전자 운동으로 정확한 시간을 유지하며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해요. 미디어텍 CPU를 장착하여 원활한 기능과 빠른 처리 속도를 제공하며 180에서 220m의 높은 배터리 용량으로 긴 지속력을 제공해요. 스포티한 스틸 케이스는 스타일의 우아함을 더해주고 내구성과 보호 기능을 제공해요. 이런 멋진 기능들로 LIGE 스마트워치는 여러분의 건강을 돌보는 데 최적의 도구가 될 거예요. 함께 건강한 삶을 즐겨보아요.